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12월 27일 화요일 장 시작 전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마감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지수는 크리스마스 대체 공휴일로 휴장을 했습니다. 뉴욕 3대 지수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크리스마스가 이제 12월 25일 일요일이죠. 일요일인데 이제 대체 공휴일로 26일 어제 오늘 아침에 마감한 미국 증시는 이제 휴장을 했고요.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로 다 모두 휴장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다 휴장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국제유가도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로 다 휴장을 하였습니다. 어제 코스피는 0.15% 상승 마감했는데요. 배당 자금 유입 때문에 이제 기관의 순매수에 의해서 기관이 한 6,600억 순매수에 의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 급등 특징주를 좀 살펴보면 경보제약이 급등을 했는데 중국이 코로나19 감염자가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중국이 뭐 통계도 이제 하지 않고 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기약 지금 사재기 현상이 지속되고 있어서 이 경보제약이 이제 원료의약품 만드는 업체인데 이 제약업체 테마로 급등하였습니다. 금비가 요즘 강한데요. 금비가 또 품절주도 되고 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 테마, 정치 테마주로 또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부각되면서 또 급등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어제 모멘텀 부재 속에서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에 의해서 0.5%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 급등 특징주를 보면은 이제 신스틸이 이제 상한가를 이틀째 갔는데 스팩 합병에 의해서 이제 이틀째 상한가를 갔습니다. 전전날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가전제품의 외장재로 사용되는 칼라 강판, 아연도금 강판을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웹스는 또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웹스는 지금 보면은 뇌 먹는 아메바 감염 사망에 우리나라 저기 사망이 나와서 이 이제 관련주로서 올라갔는데, 웹스는 이제 친환경의 소재 세드민터 필터를 이용해서 닥터 샤워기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돗물 유충 관련주로서 분류되면서 웹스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MDS테크도 이제 급등을 했는데 주당 3주 무상증자 결정이 있어서 급등을 하였습니다. 나무가가 이제 급등을 했는데, 나무가는 카메라 모듈 부품 테마인데요. LG 이노텍이 1.65조 규모로 신규 시설 투자 결정을 하면서 이 이제 LG 이노텍 쪽에 납품을 하기 때문에 이 관련주로서 이제 급등했는데, 신형 아이폰형 폴드줌 카메라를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애플이 지금 이제 아이폰 15 시리즈, 아이폰 12 시리즈 신규 시리즈부터 이 폴드줌 카메라로 이 핵심 차별화 요인으로 내세울 계획이라고 해서 아이폰 이제 15에서 이제 폴드줌 카메라로 하면서 이 LG 이노텍이 이 폴드줌 카메라 이 신규 시설을 투자를 결정해서 나무가가 이제 LG 이노텍에 납품하는 업체로서 애플 관련주로서 이제 또 LG 이노텍에 납품하면서 이제 급등을 한 종목입니다. 웨이버스가 급등을 했는데, 웨이버스는 이제 4분기 최대 규모 실적 전망 때문에 급등을 하였습니다. 다올 인베스트먼트가 급등을 하였는데, 다올 인베스트먼트는 이제 지금 매각 이슈가 있죠. 매각 이슈 중에서도 보면은 어제 우리금융지주로의 이제 피인수설이 나오면서 이제 급등을 또 하였습니다. CJ 바이오사이언스도 급등을 했는데, 마이크로바이옴 면역 항암 치료제로 이제 미국 FDA에 제 1상, 2상 이렇게 임상 시험 계획을 신청을 했다고 해서 이제 CJ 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간만에 급등을 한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이제 1662-3797이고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채널 밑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도 많이 이렇게 부탁해드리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힘들거나 혼자 하기 힘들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장중 라이브 방송 유튜브 무료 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화요일 시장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